올해 10주년을 맞은 조계종 불교음악원이 국내 음악예술대학 교수 신행단체 교수불음회를 출범했습니다. 교수불음회는 불교음악의 전통적 가치와 예술적 정수를 기반으로 시대에 맞는 포교 문화 확립에 나설 계획입니다. 보도에 이지윤 기자입니다.
불교음악, 전통음악, 전통무용을 전공한 국내 유수 대학 교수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조계종 불교음악원이 지난 13일 서울 봉은사 보우당에서 개최한 교수불음회 출범식입니다. 불교음악의 현대적 계승과 대중화를 실현하기 위해 전국 각지 불자 교수들이 모인 뜻깊은 자리. 박범훈 불교음악원장은 교수불음회가 불교음악 포교는 물론 국악의 발전까지 이룩할 것이라고 축원했습니다.
우리 국악과 불교음악은 일심동체입니다. 불교 예술이 발전하고 불교음악이 발전하면 바로 우리 전통음악이나 우리 국악이 발전하는 거와 맥을 같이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채수정 한국예술종합학교 교수를 회장으로 출범한 교수불음회는 동국대, 서울예대, 부산대 등 30여 명의 저명한 교수로 구성됐습니다. 교수불음회는 불교음악 이론과 실천을 아우르는 다각적인 활동으로 불교 가무악의 정체성을 심화하는 데 앞장섭니다. 학술위원회, 공연기획위원회, 대학생전법위원회, 포교위원회로 조직을 세분화해 세미나, 불교음악회, 워크숍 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신라 진감선사에 의해 전해진 것으로 아는 불교 전통의례 범패를 우리 시대에 맞는 또 불교 포교를 위한 다양한 해석으로 사부 대중들과 함께할 길을 모색하겠습니다.
교수불음회 지도법사인 원명 스님은 음악 포교에 이어 불교음악인 배출에 진력할 불자 교수들을 격려했습니다.
부처님 말씀을 서로 전하고 또 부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 다 서로 평화롭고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출범식 깊은 마음으로 축하드립니다.
한국예술종합학교 불교동아리 건달바, 동국대 재학생, 봉은국악합주단도 다채로운 공연을 선보이며 교수불음회 출범을 축하했습니다. 불교음악과 전통예술의 학술적 연구, 교육, 실현을 도모하고자 모인 이 시대 간다르바 교수불음회. 불교음악원은 청년 세대의 불교음악 문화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대학생으로 구성된 학생불음회 출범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BTN 뉴스 이지윤입니다.